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교실 강사 김영준입니다. 자, 저희가 삼국지 특강 이번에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삼국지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인물이었죠. 관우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관우가 왜 충의의 사나이라고 불리게 되었는가, 그 이야기도 한번 다뤄봤고, 관우의 그럼 이제 성격적인 단점이 뭐가 있었나, 왜 관우가 결국 몰락을 하게 되었는가, 그 이야기도 한번 다뤄봤었죠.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그 관우하고 정반대되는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관우처럼 인기가 많은 건 아닙니다. 사실은 인기가 그렇게 많은 인물은 아니에요. 유명한 건 맞지만 <laughs> 누구냐면 바로 사마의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사마의라고 하면요, 보통 이제 많이들 떠오르는 게 책사, 그 다음에 또 뭔가 좀 배신, 배신 같은 거 좀 많이 잘한다, 음모 같은 거 잘 꾸민다, 그리고 제갈공명의 라이벌, 이런 이미지들이 많이 있죠. 자, 근데 이 사마의가 삼국지에서 어떻게 보면은 최후의 승자라고 봐도 좋을 만한 그런 인물인데요. 다만 인기는 없죠. <laughs> 그나마 요즘엔 좀 사마의에 대해서 재조명하는 그런 드라마 같은 게 만들어지긴 하더라고요, 중국 쪽에서. 그래서 그나마 요즘엔 좀 재조명을 받아가지고 옛날보다는 인기가 상승했다라고는 하지만 사마의가 확실히 인기가 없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사마의가 이제 인기가 없는 이유는 결국 뭐냐면은 관우나 장비나 뭐 이런 인물들처럼 그런 이제 드라마틱한 장면이 좀 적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역사 속 인물로서 사마의를 놓고 보면은 여러모로 굉장히 대단했던 인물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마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의. 사마의는 자가 중달이고 이 사마씨 집안도 굉장히 명문 가문이에요. 있는 집안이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난세입니다. 난세인데 있는 집안 자제예요. 그러면은 이 난세에서 있는 집안 자제가 가장 중요시 여길 만한 덕목이 무엇일 것이냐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만약에 이런 난세를 맞이했습니다. 그럼 난세를 맞이했을 때 저는 없는 집안 사람이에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내가 이 난세에 몸을 일으켜가지고 뭔가 한 건 해가지고 신분 상승을 꾀해보겠다, 벼락 출세를 해보겠다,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생각을 해보겠죠. 그게 이제 난세를 맞이했을 때 없는 사람들의 생각이라면은 있는 사람들 생각은 좀 달라요. 있는 사람들은 이 난세에 휘말려가지고 자기가 가진 것을 뺏기면 어떨까, 이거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 이거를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있는 집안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난세에는 위험한 베팅은 좀 하기 싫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어떻게 해서든 보수적으로 내 거를 지킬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사마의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있는 집안 자제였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어마어마하게 출세에 목말라 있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있는 집안이라 가지고 뭐 남부럽게 없는데 지금 내가 당장 취업하는 게 뭐가 중요하냐 이거죠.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떻게 하면 우리 가문의 재산을 잘 보존할 수 있을 것이냐. 이 난세에 휘말려 가지고 집안이 어떻게 패가망신을 안 당할 것이냐. 그거 걱정하는 것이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마의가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썼던 인물이었는데 굉장히 똑똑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조조가 사마의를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었고 자기 휘하로 거둘라고 좀 노력을 했었대요. 그래서 조조가 원소하고 한판 붙었던 그 관도대전 이전에 이미 조조가 사마의한테 스카우트 제의를 합니다. 너 내 밑으로 들어와서 일해볼래? 한 거죠. 근데 사마의가 이걸 거절을 해요. 왜 거절을 하냐면은 사마의가 딱 보니까 아직은 조조가 원소한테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원소가 확실히 이긴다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조조가 이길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사마의 생각은 결국 뭐였냐면은 위험하게 베팅하고 싶지 않다 이거죠. 내가 지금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는데 뭐하러 위험하게 베팅을 해가지고 만약에 조조한테 걸었는데 혹시라도 원소가 이겼다. <laughs> 그럼 자기 집안은 끝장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위험한 베팅을 하기 싫다라고 사마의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조조한테 대놓고 밑으로 안 들어가겠다고 말하면은 찍힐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둘러댔대요. 대단히 죄송하지만 제가 몸이 좋지 않아가지고 나이도 젊은데 중풍에 <laughs> 걸려가지고 몸이 좋지 않아서 제가 밑으로 못 들어가겠습니다라고 거절을 한 거죠. 그때 당시 조조는 원소하고의 한판 승부를 눈앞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만 해도 정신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일단 사마의가 이런 말을 했던 거를 그냥 일단은 받아들이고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난 다음에 나중에 관도대전에서 조조가 승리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사마의 생각이 다시 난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 그때 사마의 저 친구가 중풍에 걸렸었다고 했었는데 저 진짠가? 그러면서 이제 저쪽에다가 사람을 심어놓고 한번 관찰을 해보라는 겁니다. 저희 중풍에 걸린 게 진짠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마의 역시 조조가 보낸 이제 그런 첩자들이 자기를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마의가 진짜로 중풍에 걸린 것처럼 연기를 하기 시작해요. 이것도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연기를 할 생각을 한다는 게. 그런데 이 연기가 결국에는 걸리고 맙니다. 왜 걸리냐면은 사마의가 마당으로 나와가지고 마루에 앉아서 이제 책을 보다가 잠깐 책을 덮어놓고 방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뭐 여기까지는 중풍에 걸린 사람 연기를 훌륭하게 했겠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우르르 쾅쾅하고 소나기가 내린 겁니다.
자, 그러자 이 마루 위에 올려놨던 책이 젖어가지고 망가지게 생겼어요. 이 시대의 책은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사마의도 나름 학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책을 아끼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사마의가 어떻게 했다? 냅다 튀어나와가지고 그 책을 들고서 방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 광경을 당연히 조조가 심어놨던 첩자들이 본 거예요. 조조한테 가서 보고를 한 거죠. 저거 아무래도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중풍 걸렸다는 사람이 갑자기 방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책을 가지고서 방 안으로 후다닥 들어가더라. 저게 어떻게 중풍에 걸릴 수가 있냐. 자, 그러자 조조가 이제 잔뜩 화가 나가지고 사마의한테 마지막 경고를 합니다. 너 마지막으로 내가 기회를 준다. 내 밑으로 들어와라. 자, 그러자 사마의는 자신의 그 중풍 연기가 어차피 걸려버렸고, 더군다나 이미 조조가 원소를 상대로 승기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조조 밑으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 사마의가 조조 밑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거죠. 하지만 조조는 사마의를 당연히 좋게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조가 사마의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내리냐면은, 내가 저 녀석 관상을 보니까 관상이 흡사 뭐하고 같냐면은 난고상, 난고상이 뭐냐면은 고개를 이렇게 뒤로 돌리고 있는 늑대의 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는 음험한 놈이라는 거죠. 저놈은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기껏 이렇게 스카웃을 해놓고 사마의를 중책에 앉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괘씸죄에 걸린 거예요. 내가 오라고 할 때 안 오고 중풍 걸린 연기나 하고 말이야. 저거 저거 안 되겠어. 그래서 일단은 쓰기는 했지만 좀 괘씸하니까 한직에다 박아둔 거죠. 그래서 사마의 입장에서는 뜻밖에도 이게 출세길이 꼬이게 되는데 어, 나이 사십이 넘어서까지 그렇게까지 고위직으로 못 올라가요. 사마의가 초조해지죠. 어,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그래서 사마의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확실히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보스를 직접 공략하기 힘들면은 보스의 아들을 공략하라. 우회로를 찾는 거죠. 그래서 조조의 아들인 조비한테 신임을 얻는 데 성공을 하게 돼요. 사마의가. 그래서 결국 사마의는 조비의 신임을 얻어서 출세 가도를 달리는데 성공을 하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 조비가 또 오래 못 삽니다. 오래 못 살고 그 아들인 조예가 황제 자리에 올라오는데, 조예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황제가 되다 보니까 사마의가 주로 이제 군권을 많이 행사를 하게 됐어요. 사마의 말고도 뭐 이제 조진, 조유 같은 그런 황족들이 좀 많이 도와줬죠. 자, 그래서 이제 이들이 나눠서 이제 군권을 행사를 해줬었는데, 제갈량은 이것을 기회로 봤습니다. 지금 현재 조비가 죽고 어린 조예가 올라왔으니까 우리가 위나라를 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냐. 그래서 그 유명한 제갈량이 출사표를 던지고 위나라를 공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소설 삼국지에서는 이때 사마의와 제갈량이 아주 치열한 승부를 벌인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거죠. 아, 당시 촉나라 군대가 위나라하고 싸우면서 반드시 사수를 해야 되는 요충지가 있었는데 거기가 바로 가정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 가정을 빼앗기게 되면은 제갈량의 북벌은 수포로 돌아갈 확률이 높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속이라는 장군을 배치를 해가지고 지키게 했었는데 사마의가 결국에는 이 마속을 쳐부수고 이 가정을 빼앗아서 제갈량이 돌아갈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라는 것이 소설 삼국지의 기본적인 스토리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마속이라는 장군이 제갈량이 시킨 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결국 제갈량이 돌아가서 이 마속이라는 장군을 울면서 군법으로 처단을 했다. 그래서 읍참 마속의 고사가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죠. 하지만 실제 역사는 조금 달라요. 실제 역사는 읍참 마속 자체는 있는 건 맞는데 이때 마속을 격파했던 것이 사마의가 아니라 조진 휘하에 있었던 장합이라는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마의는 이때 여기 없었고 원래는 장합이 이때 마속을 격파를 했거든요. 근데 소설에서는 제갈량과 사마의의 라이벌 매칭 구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의를 끌고 온 거죠. 실제로 사마의가 제갈량하고 붙은 것은 거의 뭐 이제 제갈량의 후반부 사 차 북벌쯤 가면서부터 라이벌 매치가 이제 이뤄지게 된 거고, 여기서 이제 제갈량은 굉장히 초조해져요. 자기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건강이 계속 악화되면서. 그리고 또 촉나라는 만성적으로 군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장기전이 어려웠어요. 그리고 사마의는 어떤 식의 작전을 짜게 되냐면은 사마의는 항상 이런 작전을 짜게 됩니다. 사마의의 특징이 뭐냐면요, 과감하고 위험한 작전을 잘 안 짜요. 철저하게 어떤 작전을 구사를 하냐면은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효율적이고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는 방법. 대신에 재미는 없죠. 그러니까 축구로 치자면은 그 이탈리아식 침대 축구 있죠. 그죠? <laughs> 약간 철벽 수비하면서 그러다 이제 한 골 딱 넣고서 계속 빗장 수비, 이런 형식의 경기 운영을 좋아했던 것이 바로 사마의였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화끈한 면모는 없는데 승률 자체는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마의가 인기가 없었던 게 옛날 관우 장비가 있었을 때처럼 뭔가 좀 화타게 과감하게 막 작전을 짜가지고 돌파하고 적군을 쳐부수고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장기전으로 몰고 와서 적을 지치게 만들어서 제풀에 지쳐서 적이 물러나게 하는 그런 작전을 주로 썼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마의의 장기 전력에 밀-, 말려들어서 제갈공명이 과로사를 하고 말아요. 오장원이라는 지역에서 결국 과로사를 하는데 이때 제갈공명이 그걸 걱정을 했대요. 내가 죽으면 사마의가 바로 태세를 전환해가지고 공세로 나올 텐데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자기가 죽을 때 이제 뭐라고 유언을 남겼냐면은 자신의 형상을 깎아가지고 그 모양을 만들어서 수레에 태워라. 그래서 사마의의 군대가 쳐들어오면은 이 수레를 앞세워서 전진해라. 그럼 사마의가 물러갈 것이다. 실제로 뭔가 좀 이상한 낌새를 눈치를 채고 제갈량이 이제 죽었다라고 판단하고 사마의가 바로 촉나라 군대로 쳐들어왔는데 이때 촉나라 병사들이 제갈량의 유언대로 제갈량의 형상을 한 이 나무 인형을 수레에 태워가지고 앞으로 나간 겁니다.
그러자 사마의가 제갈량이 아직 죽지 않았다라고 속단을 하고 일단 후퇴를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생겨난 유명한 말이 죽은 공명이 산중달을 쫓아내다 라는 말인데, 놀랍게도 정사에도 있는 이야기예요. 물론 소설만큼 드라마틱한 부분은 아닌데 나름 이 유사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놓고 봤을 때 사마의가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신중함을 잃지 않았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확실하게 판명이 날 때까지 섣불리 뭔가 베팅은 하지 않는다, 모험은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마의의 그런 신중한 성격을 보여주는 또 다른 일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신중한 사마의, 그 사마의에게도 결국 결정적인 기회가 오게 되는데요. 조예가 죽고서 나중에 그 뒤를 이어서 또다시 어린 황제가 올라와요. 조방이라는 황제가 올라오게 되고, 그 조방의 후견인으로 조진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조진의 아들 조상이 후견인으로 임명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사마의도 여기서 후견인으로 임명이 됩니다. 두 사람이 이제 후견인이 돼가지고 어린 황제인 조방을 보좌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상이 혼자 권력을 독차지할 욕심으로 사마의의 권력을 빼앗는 행동을 하게 되죠. 근데 놀랍게도 사마의가 자기한테 한참 애송에 불과한 조상의 그런 행동을 그냥 조용히 보고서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조용히 때를 기다리게 되다가 결국 조상이 완전히 방심을 하고서 잠깐 낙양성 바깥으로 나가서 고평릉에 가서 이제 여기가 이제 왕릉이죠. 여기에 가서 참배를 하는 그 틈을 타가지고 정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건을 고평릉의 변이라고 하는데, 결국 끈질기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기회를 한 방에 포착해서 이 고평릉의 변으로 사마의가 집권을 하게 되고, 조상 일파를 숙청을 하고 사마의가 완벽하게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놓고 봤을 때 사마의라는 인물은요, 첫째, 신중하다는 거, 두 번째, 인내심이 대단하다, 세 번째, 끈질기다, 그리고 네 번째, 결국에는 승리를 한다. 자, 그래서 이제 놀랍게도 이 삼국을 통일했던 것은 조조의 후손들도 아니고 유비의 후손들도 아니고 손권의 후손들도 아니고, 약간은 좀 엉뚱하게 어느 쪽에서 이 삼국을 통일하는 사람이 나오냐면은 사마의의 후손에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삼국의 최후의 승자, 이 삼국지의 최종적인 승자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사마의다라는 그런 평가를 내리게 되죠. 그래서 사마의라는 인물이 그다지 인기도 없고 좀 어떻게 보면 인생이 재미가 좀 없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관우나 장비나 조자룡이나 조조나 유비나 제갈공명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 임팩트는 없지만 역시 역사의 승자는 이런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뭐 일본 전국시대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그랬죠. 고려 태조 왕건도 약간 좀 그런 측면이 있어요. 끈질기게 신중하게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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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참고 또 참고 그런 인내심과 신중함을 발휘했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경우가 왕왕 있고, 사마의는 바로 그 신중함 때문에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사마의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다면요, 다음 시간에는 사마의의 손자가 최종적으로 삼국시대를 통일하는데 그 사마의의 손자 사마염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